잠깐만, 좆됐다 이거. 뱀파이어가 너무 많이 살았어. 보여줘! 야야야, 각 좋다, 각 좋다. 각 너무 이쁘다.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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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이, 좆밥 유닛이네. 뭐야 이거. 아이, 개쓰잘데기 없어. 아니, 엘리트 gunner가 아니라 폐급 gunner예요 그냥. 우고. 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이번에 볼 게임은 바로 돌리워즈라는 게임입니다. 대충 곰인형들끼리 전쟁을 하는 그런 게임인가봐요. 그럼 바로 캠페인부터. 모든 적 유닛을 무찌르면 승리합니다. 마우스 왼쪽 버튼으로 유닛 리스트에서 배치하려는 유닛을 클릭하세요. 이거 약간 NPC들끼리 싸움 붙이는 그런 게임이네. 이렇게 1, 2, 3, 4, 5 하고 전투하면은 이제 내 유닛이랑 쟤네 유닛이랑 이렇게 싸우는 거죠. 왜 우리가 지냐? 왜 지냐? 잠시만요. 아, 왜 져요? 같은 복서 6명인데 배치가 잘못됐나? 잠시만. 그러면은 똑같이 나와. 이미 좀 다른데? 아, 오케이. 우린 학익진으로 간다. 공격해! 그렇지. 아씨, 이미 진 거 같은데? 어, 아니네. 역시 이순신 장군님의 전법은 틀리는 법이 없어. 자, 다음 카우보이. 원딜은 또 이제 방패병으로 낭만 닌자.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치? 앞에서 방패병이 원딜 다 막아주면은 뒤에서 닌자가, 아니 방패병 안 뒤지는디? 야, 이건 진짜 전략의 승리다. 와, 어떡하냐? 나 이 게임 재능충인가봐. 아, 또 찾았어. 잘하는 게임. 뭐 써볼까요 님들? 엘리트 gunner? 두 마리 배치해주고, 자폭맨도 있어? 자폭맨 2명 앞에 두고, 산타는 뭐야? 산타는 피아 구분 없이 가까운 유닛을 향해 선물 상자를 던집니다. 아, 우리 팀이 맞으면은 버프래. 산타 써봐? 산타 써봐. Go. 오. 아, 산타가 버프 주네. 뭐야? 아니, 자폭맨 개사기인데요? 아니, 엘리트 gunner 뭐해? 엘리트 gunner 언제 쏴? 기만 모아 하루종일. 오오오오오! 모으는 시간이 오래 걸리는 대신 존나 세네. 아니, 그냥 다 자폭맨 둔 다음에 이렇게 하면은 자폭맨 선에서 끝나. <laughs> 뭐야 이게. 자폭맨 존망게임인데요? 자폭맨만 두고 한 마리만 뒤에다 놔둬. 어? 잠깐만. 이게 설마 아, 이게 원거리엔 취약하네. 자폭맨의 카운터는 원거리구만. 원거리 카운터는 또 돌진병이죠. 아까 보니까 바이킹 이렇게 깔아놓으면은 뭐 쪽을 못 쏘던데? 산타 덤. 이렇게 하면은 안돼 안돼 안돼. 바이킹한테 안돼. 원거리는 바이킹한테 안돼. 암살자. 쟤네가 암살자잖아. 한번 복서만 이렇게 놔둬볼게요. 암살자 뭐 하는지 한번 볼게.
아, 암살자는 순간이동을 할 수 있고 은신해서 공격하네. 암살자를 못 찾는다 애들이. 근데 존나 약한데요? 아, 진짜 너무 쉽다. 아, 너무 쉽다. 나 같은 뇌지컬을 잘 쓰는 사람한테 너무나 쉬운 게임이구만? 아, 근데 엘리트 gunner가 낭만이 잣대는데. 하키는 그냥 자폭맨 선에서 컷. 그리고 방패병 2개 이렇게 하잖아? 그러면은 일단 하키 먼저 폭탄병으로 컷한 다음에 뒤에서 엘리트 gunner가 기를 모으고 있는 와중에 방패병이 땜빵을 다 하고 있는 거죠. 엘리트 gunner! 엘리트 gunner 보여주나요? 엘리트 gunner? 언제까지 모으나요? 아! 미친 개구대기. 이걸 하나한테만 쏘면 어떻게 옆으로 긁어야지 쏘면서. 아우, 롱맨도 씨 이거 옆으로 긁어! 왼쪽으로! 아우, 뭐야 왜 안 죽어 저거. 이 버그예요. 아, 이펙트만 존나 화려해. 왼쪽으로 긁어! 쏴! 아이, 끊기네 이게 맞으면은. 개쓰레기 유닛. 낭만 엘리트 gunner 2마리 뒤에. 됐다. 와, 시작하자마자 암살자가 법사 바로 자른 거? 어, 잠깐만, 좆됐다 이거. 뱀파이어가 너무 많이 살았어. 보여줘! 야야야, 각 좋다, 각 좋다. 각 너무 이쁘다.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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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이, 좆밥 유닛이네. 뭐야 이거. 아이, 개쓰잘데기 없어. 엘리트 gunner 아무 일도 안 일어나. 이펙트만 졸라 화려해. 아니, 엘리트 gunner가 아니라 폐급 gunner예요 그냥. 엘리트 gunner 안 쓰겠습니다. 자폭맨 이제 알려주네. 자폭맨 상대하는 법도 내가 잘 알죠. 암살자 뒤로 좀 보내고. 됐다. 어? <laughs> 야씨, 암살자가 <laughs> 바로 뒤로 돌았는데 자폭맨이 그냥 거기서 지 팀들이랑 같이 터졌어. 산타. 아, 산타가 힐을 해주는 거구나. 암살자로 산타 먼저 쳐내고 저희는 야만 용사 기용해봅시다. 그리고 산타도 한번 써줄까요? 야만 용사한테 2명씩 버프 주는. 뭐해? 아니, 니들끼리 선물을 주고 있으면 어떡하냐! 뭐해? 얘네 직무유기해요. 아, 좆됐네 이거. <laughs> 쟤네도 저러고 있어. 적팀 산타도 일 안 해요. 그 와중에 서로 힐하고 있어가지고 안 죽는 거 봐, 잘. 서로 힐해줘가지고. 뱀파이어가 애초에 자heal이 있잖아. 여기에다가 산타 힐까지. 이러면 이론상 무한 체력. 아, 병신. <laughs> 또 지들끼리 저러고 있네. 아, 뭐하냐. 그래, 너희들끼리 해라 그냥. 산타 없는 셈 쳐. 아, 잠깐만, 잠깐만. 상대 산타 일하기 시작했어요. 아, 잠깐만요. 상대한테 똑바로 힐을 넣어주기 시작했어요. 매혹 걸고 같이 빼. 그렇지. 산타는 없거든. 컷. 엘리트 gunner 개쓰레기 유닛. 어? 잠깐만. 아, 이게 우리 팀 HP 회복해주는 거였어? 그니까 그 광선 안에 우리 팀이 보호를 받는구나. 엘리트 gunner 하나, 산타 하나, 뱀파 하나. 이론상 무한 체력이다. 뱀파이어 이론상 안 죽는다. 산타가 뒤에서 힐 계속 주고 자기가 자heal하고 엘리트 gunner가 힐 한번 쫙 뿜어주고 이론상 뱀파이어 안 죽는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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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잠깐만, 뱀파이어 죽는데 저러면? 아이고, 니들 어디 보세요? 이게 설마 한 번 조준한 곳으로밖에 못 쏴? 와, 개쓰레기네. 아, 잠깐만, 이러면 우리도 한 발 있잖아! 과연 승자는? 우리 팀만 죽었어요? 안돼. 안돼, 산타짱! 죽었어, 이씨. 게임이 너무 혼잡스러워. 멀티하고 싶다. 87님한테 연락해봐야겠다. 87님이랑 한판 붙어야겠다.
네, 안녕하세요.
87님, 제가 왼쪽, 87님 오른쪽. 내가 배치할 때는 서로 못 보는구나.
아, 뒤졌어요. 아, 오케이.
잠깐만! 뭐야! 야야, 이 시간 제한 있어!
뭐야, 시간이! 야, 야! 야!
<laughs> 이거 뭐야?
아이씨! 뭐야!
뭐야? 에!
아니, 개망했네. <laughs> 아, 시간 제한이 있었네. 아.
아, 진짜 몰랐네.
근데 제가 이길 것 같은데요, 이거?
아, 이거 질 것 같은데?
압도적으로 이겼죠.
와, 말도 안 돼.
게임 이렇게 하는 거예요.
<laughs> 뭘 이렇게 하는 거예요?
말을 하면서 상대방을 방심시킨 다음에 아무 유닛이나 이렇게 깔게 만드는 하나의 전략이죠.
아, 오케이. 방금 87님도 존나 급하게 깔아놓고 뭘
제갈량 같았. 뭐야, 시간이! 야! 야!
그렇게 쫙 깔아요.
제갈량 같은 제 전략이니까 좀 이따 보시면 아시게 될 겁니다.
오케이, 오케이. 제갈량 같은 전략 기대하겠습니다.
갑시다 한번. 예, 근데 방패병 개단단하네요.
아, 네크로맨서를 기용하셨다. 아니, 창병 존나 느리네. 좀 빨리 걸어가. 엉금엉금 가네, 이 새끼들.
한 명 생겼거든요.
안돼.
이게 전략이라고 하는 거예요, 우고님. 오늘 한 판이라도 이기시겠어요?
단판은 이긴다. 이거다.
자, 에너지파 갑니다. 손고쿠! 자, 손고쿠, 저희 팀 손고쿠, 저 갑니다.
<laughs>
가자!
그거 개구대기예요.
개쓰레기네.
<laughs> 엘리트 거너가 아니라 폐급 거너예요.
비 개 오랫동안 모으는데 안 죽는데?
<laughs> 아니, 저도 그거 낭만 있어서 좀 썼었는데 개쓰레기더라고요. 뭐야, 근데 내가 졌어.
와. 이겼다. 이게 전략입니다.
아니, 뭘 전략이야. 엘리트 거너를 썼는데도 진 게 레전드네. 87님이 요상하게 잘하네. 뭐야 저거. 뭐임, 왜 이렇게 앞에 모여있음. <laughs> 부담스러움.
한번 시험해 보려고요.
아, 시험이에요?
아씨. 아씨.
야호!
아, 테스트 좀 해볼래 했는데 뭐 내기 같은 거 뭐 걸고 한 판 하실래요?
내기 좋죠. 저희 이거 스팀 프사 이렇게 뜨는데 스팀 프사빵 어때요?
진짜 아무거나 하실 거예요?
아무거나 해야죠. 저는 왜냐면은 제가 이기면은 987 시킬 거거든요.
씹덕 같은 거 프사 갖고 와야겠다.
<laughs> 단판 승부입니다.
닌자네요?
뭐 그럴 수 있죠.
저도 닌자거든요.
뭐 그럴 수 있죠.
저거 다 네크로맨서 아니야?
뭐 그럴 수 있죠.
아니면 자폭맨인가? 맨 앞에 있는 저 두 명 자폭맨이죠.
뭐 그럴 수도 있죠.
열받네.
<laughs>
이거 봐. 야, 자폭으로 그냥 앞에 싹 날려버리고 닌자로만 가겠다. 야, 이거 내가 지겠는데? 잠깐만.
제발 안돼, 네크로맨서.
<laughs> 야!
안돼!
내가 훨씬 수많아.
숫자가 한참 부족하잖아.
<laughs>
아.
아이고, 금방 가셨네. 이걸로 해주세요, 우고님.
<laughs>
아, 진짜 우고랑 똑같이 생긴 걸로 갖고 왔어요.
개소리예요. 아, 이게 뭐야? 이게 뭐예요?
안녕하세요. 어우.
아, 한 판 더 해요. 제가 이기면은 87님 프사 바꾸고, 제가 또 지면은,
아, 그러면 디코프사까지 이번에 제가 바꿀게요.
아, 오케이. 한 판 더 간다.
어우, 민규님 너무 <laughs> 퓨사 왜 그래요? 왜 그러시는 거예요, 진짜.
두고 보라능. 이길 거라는. 제발, 제발, 제발.
<clears throat>
제발, 제발.
야, 바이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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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킹. 야, 잠깐만, 바이킹!
Nice, nice! Nice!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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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Nice!
와, 망했다, 이거. 가까이 가지도 못하고 그냥.
Nice!
와, 이거는.
이겼다. 할리님 이걸로 해주세요.
아, 저 취향 이상한 사람 같잖아요.
<laughs> 성공이다.
<laughs> 아, 나 취향 이상한 사람 같잖아요.
<laughs> 87장.
아, 디코빵까지 해요. 이거 안 되겠다. 막판 가죠, 디코빵.
아, 막판 디코빵까지. 그런 식으로.
하나 배치 못했다.
오케이. 잠깐만. 뭐야, 바이킹 뭐야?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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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안 돼!
죽여! 나이스!
아, 바이킹이었어, 씨.
나이스!
안 돼!
<laughs>
이쁘니까 봐드릴게요.
이상한 소리 하지 마세요.
이쁘니까 봐드릴게요.
<laughs> 이상한 소리 하지 마.
똑같은 걸로 디코프사 하면 되나요?
예, 해주세요. 이게 가장 나을 것 같다.
오케이, 오케이. 이럴 수가. 디코프사까지 온나노코로 만들었어야 됐는데 오늘 다 줬다 거의.
아무튼 십더 우고님 재밌었습니다.
우후후후후 우후. 여기서 돌리워즈 마치도록 하겠고요. 상처뿐이 없는, 그래도 내기 한 판은 이겨서 다행이다. 두 판 다 졌으면 얼마나 억울했을까. 우! 바피스.